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찾은 가성비 끝판왕 실내 운동 자전거 삼 종을 비교해봅니다. 집에서도 헬스장 느낌 내고 싶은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세요. 첫 번째 제품은 가정용 실내 운동 자전거입니다. 튼튼한 철제 프레임에 벨트 구동 방식으로 소음이 거의 없어요. 페달이 부드럽고 내구성이 좋아서 초보자도 매일 타기 좋습니다. 두 번째는 화이트 그린 스피닝 자전거, 딱 봐도 디자인이 세련됐죠. 전문 체육관용 자기 저항 시스템이라 운동 강도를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고 견고한 플라이휠이 장착돼 있어서 스피닝 수업 느낌 그대로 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은 Fs 오십 삼백 와트 에르고미터 자전거인데요. RPM 디스플레이로 속도와 칼로리까지 실시간 확인 가능하고 사방향 조절 가능한 안장과 핸들로 체형에 딱 맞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최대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안정적으로 운동할 수 있죠. 요즘 같은 날씨엔 밖에 안 나가도 집에서 땀 쫙 빼는 게 최고 아닐까요? 자세한 제품 설명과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세요. 운동도 쇼핑도 스마트하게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도 꿀템으로 돌아올게요.